본문을 통해서 또 하나님 은혜 주신 또 귀한 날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계속해서 분배받은 땅을 좀 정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땅, 아직 미완성된 그 정복의 완성을 향해서 계속 나아가고 있습니다. 어제는 요셉 가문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오늘은 이제 나머지 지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나머지 지파들은 땅을 정복할 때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또 그 땅을 정복할 때 있었던 그 일을 통해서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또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보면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서는 므낫세 지파가 등장합니다. 이십칠 절 잘 보시면 오늘 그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였고 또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그렇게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그래도 요셉 가문은 그들이 분배받은 땅을 정복은 했죠. 다만 그 중에 한 가족을 살려주었는데 그 가족이 조금 나중에 해가 되는 일을 했지만 어쨌든 요셉 가문은 주어진 땅을 잘 정복을 했습니다. 자, 그에 비해서 오늘 등장하는 지파들을 보면 이 요셉 가문보다 훨씬 더 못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땅, 그 땅을 온전히 정복해야 되는데 온전히 정복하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가나안 족속이 그 땅에 원래 살고 있었던 가나안 족속이 아예 작심하고 결심하고 그 땅에서 버팁니다. 나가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계속 그런 반복되는 이야기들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분명히 그들이 특별히 므낫세 지파가 힘이 부족했기 때문에 그들을 다 내쫓지 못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딱 보면 아, 뭐 그럴 수 있겠지. 힘이 약하니까 또 뭔가 좀 부족하니까 이 정도는 뭐 있을 수 있겠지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뒤에 보시면 이스라엘이 참 강성해졌음에도 불구하고 또 강성해졌으면 그제 그때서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데 여전히 그렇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 보실까요? 제가 이십팔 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자, 무슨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첫 번째, 처음에는 힘이 약해서 가나안 족속을 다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일단 이것만 해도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지키기에 애를 쓴 것은 아니죠. 자, 그 다음에 이스라엘이 충분히 강해졌습니다. 그러면 그때서라도 하나님 말씀을, 언약을 기억하면서 그들 다 내쫓아야 되죠. 그러나 그들이 이스라엘 지파가 힘이 있을 때, 힘이 없을 때 똑같이 그 가나안 족속을 다 내쫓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십팔 절 잘 보시면 이스라엘 지파가 그 가나안 족속들을 일부러 남겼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노역을 시켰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그들의 노동력을 사용한 거죠.
그들을 내쫓지 않았던 이유는 그들이 불쌍해서, 또는 그들이 힘으로 버텨서가 아니라 그들이 남아있는 것이 자신들에게 이익이 되니까 그것을 바라보고 그들을 온전하게 내쫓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 므낫세 지파는 하나님의 약속보다 자신들의 이익을 우선하는 그런 삶을 선택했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 말씀을 어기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십구 절에는 에브라임 지파가 등장합니다. 에브라임 지파도 마찬가지죠. 똑같이 그 땅을 분배받았지만 여전히 그 땅에 있는 주민들을 내쫓지 못했다. 그렇게 이십구 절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 절에 스불론 지파도 마찬가지고요. 아마도 이 므낫세 지파가 하는 것을 보고 다른 지파들도 비슷하게 생각을 하지 않았나, 그렇게 한번 추측을 해봅니다. 에이, 므낫세 지파도 안 했는데 에이, 우리가 굳이 뭐 다 쫓아내야 될까? 야, 남겨두면 그래도 뭐 우리 노역에 좀 쓸 수 있고 우리가 경제적인 이익을 보는데 에이, 괜찮아. 그러면서 한 지파 한 지파 한 지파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 옆에 지파가 하는 그 모습, 경제적인 이익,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 말씀에서 떠나 자기 마음대로 행하는 각 지파들의 그런 어리석은 선택을 우리가 본문 가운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인가? 이 죄란 것이 굉장히 좀 독특한 특성이죠. 죄가 한번 시작되면 점점점 넓게 퍼지고 이것이 점점 더 심해지는 그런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삼십이 절 보실까요? 제가 삼십이 절 읽겠습니다. 아셀 족속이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했으니 이는 그들을 쫓아내지 못함이었더라. 자, 아셀 족속도 그 앞에 등장했던 므낫세, 에브라임 똑같이 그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방금 읽은 삼십이 절을 잘 보시면 앞에 있는 지파와는 다른 아셀 지파의 참 충격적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앞에 지파들은 어떻게 성경에 기록하고 있냐면 므낫세 지파, 에브라임 지파가 있는데 그 안에 가나안 주민이 거주하고 있다, 거주했다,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방금 읽은 삼십, 삼십이 절 보시면은 오히려 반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주민들 가운데 아셀 족속이 거주하고 있다. 무슨 말일까요? 아까 방금 제가 말씀드렸죠. 죄는 점점점 퍼지면서 더 강해지는, 더 타락한 그런 모습을 띈다라고 말씀드렸죠.
어제 요셉 가문은 한 가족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므낫세, 에브라임 이런 지파들은 아이 뭐 괜찮아 그러면서 자신들이 있는 그 거주하는 곳에 그 원래 있었던 가나안 주민들 일부를 남겨놓았습니다. 그런데 아셀 지파, 아셀 가문 좀 오니까 상황이 역전됩니다. 가나안 주민들 가운데 아셀 가문이 거주하게 됩니다. 점점점 하나님 말씀을 떠난 이스라엘 지파가 더 약해져서 참 초라하고 참 충격적인, 어떻게 보면 굉장히 불쌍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삼십삼 절 보실까요? 삼십삼 절 보시면 납달리 지파도 똑같이 그 앞에 있는 지파들처럼 가나안 주민들을 내쫓지 않고 이제 아예 노골적으로 그들에게 노역을 시키고 있습니다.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는 이 이스라엘 모습. 그리고 오늘 삼십사 절을 보면 결국 이 일의 끝에 어떻게 되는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삼십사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자, 삼십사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아모리 시작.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아멘. 삼십사 절 이후에는 아모리 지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모리 자손이죠. 이제 단 지파가 분배받은 땅에 아모리 족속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단 지파가 당연히 그들을 정복하고 그들과 싸워서 그 땅을 완전히 뺏어야 됐습니다. 그러나 오늘 앞에 있어 쭉 이야기보다 더 심각하고 더 참 심한 장면이 삼십사 절에 등장합니다. 이젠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단 지파는 자신들이 정복해야 될 그 아모리 족속, 그 아모리 족속에게 꼼짝도 하지 못합니다. 삼십사 절 보시면은 골짜기에 내려오지도 못했다 그랬는데, 골짜기라는 것은 평지, 사람이 살기 좋은 곳입니다. 그러니까 단 지파는 앞에 있는 다른 지파와는 다르게 완전 상황이 역전돼서 자신들이 정복해야 될 그 아모리 족속에게 힘으로 눌려서 꼼짝도 하지 못하고 좋은 분배받은 땅에서 좋은 땅에 내려오지도 못하고 참 초라한 곳에 그렇게 꽁꽁 묶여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다. 그렇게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죄가 얼마나 무섭고 오늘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한다는 것이 얼마나 비극적인 결과를 가지고 오는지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한 사람이었죠. 한 가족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아예 그냥 뭐 힘이 세니까 그냥 자기들 안에 일부만 남겨줬습니다. 힘이 강성했을 때는 그들을 그래도 내쫓지 않고 그들에게 노역을 시키면서 경제적인 이익을 보았습니다. 나중에는 가나안 주민들 사이에 이스라엘 지파가 한 지파가 거주하게 되었고, 이제는 완전히 상황이 역전돼서 이스라엘 지파가 쫓겨나는, 아무것도 못하는 이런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보시면은 단지파는 결국 분배받은 땅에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쫓겨나서 저기 제일 북쪽으로 가서 그곳에 자리를 잡는, 그리고 단지파는 나중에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사라지는 그런 아픈 우리 기록을 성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해서 그랬을까요? 아, 물론 약해서 그랬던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갈렙의 이야기를 알고 있습니다. 갈렙, 이 산지를 주십시오. 나이가 팔십이었죠. 그 산지 헤브론에는 거인이라는 아낙 자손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주변에서 아, 되겠습니까? 아, 정말 그 땅에 가려고요? 그때 갈렙이 이야기하죠. 모세가 분명히 저에게 그 땅을 준다고 약속했습니다. 갈렙은 자신의 어떤 상황이나 아니면 정복해야 될 땅의 어떤 모습, 이런 것을 기억하며 그 땅으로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약속, 하나님의 그 언약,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 그 곳으로, 그 쉽지 않아 보이는, 아니 주변에서 안 될 거라고 볼, 봤었던 그런 땅으로 가서 정복을 이뤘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결코 약했던 것이 아니라 그들은 어쩌면 하나님에 대한 약속, 그 약속이, 약속을 이루고자 하는 그 마음 자체가 약했기 때문에 그 땅을 온전히 정복하지 못하고 그 땅에서 쫓겨나고 결국 이리저리 떠도는 삶까지 이르게 되는 그런 비참한 모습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성도의 땅을 살아갈 때도 비슷하죠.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모든 문제가 다 사라지고 만사가 잘 풀릴 것 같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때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그 땅을 정복해야 될 그럴 어려움과 아픔과 그런 수고로움이 우리 삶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는 그래, 내가 이렇게 해야지. 아, 말씀 가운데 이것이 옳다고 했구나. 그래, 주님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나도 한번 이렇게 해봐야지 하는 좋은 마음으로 또 열심을 가지고 시작한 경우가 참 많죠. 근데 문제는 중간에 그 열심이 점점점 조금씩 조금씩 사라진다는 거죠. 에이, 뭐 이 정도면 됐지 뭐. 에이, 뭐 이 정도면 뭐. 아니, 저 사람도 이 정도 하는데 뭐. 아이, 뭐 목사님 이 정도 하던데 뭐. 아이, 이 정도면 뭐, 이 정도 됐지 하는 생각이 우리 삶 가운데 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오늘 우리의 약함과 우리의 악함입니다. 주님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온전히 이룰 수 없는 연약함, 부족함이 분명히 우리에게 있고 동시에 그것을 핑계로 멈추고 싶은 또 멈춰버리는 악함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가장 먼저 오늘 나에게 있는 악함이 무엇인지, 오늘 내가 이 저리 핑계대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멈춘 부분이 어디에 있는지 그것을 첫 번째로 기억하면서 오늘 회개하고 돌이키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각 지파에게 여전히 은혜를 베푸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이렇게 핑계대며 악한 길을 갔지만 하나님은 그들이 기도할 때 사사를 보내주시고 그들의 기도에 반응하시면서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시는 모습을 오늘 우리가 성경 가운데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비록 실수하고 아니 혹시 우리가 악을 저지르고 죄, 죄된 행동을 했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돌이키면 주님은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가 돌아오면, 우리가 돌아서면, 우리가 돌이키면 우리를 환영해 주시면서 우리에게 잘 왔다고 칭찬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주님을 기억하시면서 나 자신을 돌아보고 나의 악함, 나의 핑계거리 다 떨쳐버리고 오늘 주님께 돌아서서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의 말씀 꼭 붙잡고 주님, 오늘 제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님, 이 말씀 제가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대로 살도록 한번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순종함으로 그렇게 주님을 바라보시면서 오늘 하루도 힘있게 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도 같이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도 제목은 이것입니다. 주님, 저의 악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리저리 핑계대며 그렇게 도망다녔던, 그렇게 게을러졌던, 영적으로 게으르게 살았던 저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 오늘 제가 깨달았으니 다시 한번 말씀대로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주의 뜻대로 그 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저를 힘, 힘을 주시고 제가 그 길을 잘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